사랑하고 존경하는 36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동면, 부강면, 금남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채평석 의원입니다. 먼저 코로나19로 몸과 마음이 지쳤던 2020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1년 신축년에는 소위 기운을 받아 원하시는 일들을 모두 이루시고 힘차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본 의원은 오늘 세종시 환경기초시설에 주민 편의시설 계획 시 주민들이 원하고 자주 찾아가는 장소가 되도록 조성해야 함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환경기초시설은 환경오염 물질을 사전에 예방하고 저감하여 폐기물 등의 처리와 재활용을 위한 시설로서 혐오시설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이는 도시가 성장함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주요 도시 기반시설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주변 지역에 미치는 부정적인 외부 효과를 이유로 지역 주민들의 반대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갈등 해결을 위해 공공은 주민들과 사전 협의를 진행하고 해당 지역의 환경 개선이나 편의시설을 조성하며 물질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도 여러 유형의 환경 기초시설이 곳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27곳의 공공하수처리장과 4개의 폐기물 처리시설이 있으며 이 중 7개소에는 주민 편의시설로 공공체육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이는 인근 주민들의 체육활동을 위한 공간이자 환경기초시설의 공익성이 자연스럽게 홍보될 수 있는 곳으로 조성한 것입니다. 해당 체육시설들 중 일부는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용객이 거의 없는 시설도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동면 생활폐기물 종합처리시설의 경우에는 계획 당시 주민 의견을 수렴하여 수영장, 헬스장, 목욕탕이 포함된 시민 스포츠센터로 건립하여 코로나19로 인한 이용 제한 기간을 제외하고 지역민의 많은 이용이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연동 부강 하수종말 처리장에 설치된 풋살장의 경우 최근에 조성된 점을 감안하더라도 이용자 수가 0명에 가까울 정도로 주민들의 이용이 저조했습니다. 본 의원은 해당 원인에 대해 검토한 결과 계획 당시 연동면과 부강면을 대상으로 주민의견 수렴 절차를 있었지만 축구장을 원하는 다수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채 풋살장으로 결정하고 추진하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역 주민들이 선호하지 않는 공간으로 조성으로 시설이 이용되지 않고 있는 것에 안타까움을 느끼며 추후 개선 사항에 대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주민 의견 수렴이 사업 추진을 위한 형식적인 절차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주민 의견 수렴 결과를 토대로 한 전문적인 검토가 요구됩니다. 업무 담당자의 판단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대상지와 주변 지역민들의 현황을 고려하여 시설의 타당성을 검토하고 주민들에게 활용도가 높은 시설이 제공될 수 있도록 전문가의 객관적인 자문이 필요합니다. 환경기초시설은 국비와 시비가 동시에 지원되는 주요 사업이며 지역의 필수 인프라입니다. 지역민들이 기피하는 시설이지만 지역에 필요한 시설입니다. 더 이상 기피시설이 되지 않도록 친환경 처리시설을 갖추는 것은 물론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다목적 주민편의시설로 조성되길 바랍니다. 세종시청과 관계 공무원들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의원님들께 시민들이 찾아가는 환경기초시설의 주민편의시설 조성에 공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채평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